뉴욕 애들렛 엄마의 일기. H마트에서 또 계산이 잘못되었다. 대학생 딸을 위해 홍삼가루를 샀어요. 10불 세일을 한다길래 39.99로 샀는데 계산이 49.99로 나온 거예요. 그런데 황당한 게 일반 계산대에서는 49.99로 나왔는데 고객 서비스 계산대에서는 39.99로 나왔어요. 그래서 10불을 환불받았어요. 그런데 H마트에서 이런 일이 너무 자주 있는 거예요. 오죽하면 우리 딸이 "엄마, 엄마는 왜 H마트에 가기만 하면 자꾸 customer service에 가야 돼?" 대부분의 경우는 중복 계산, double charge 되거나 두 번째 세일 품목이 원래 가격으로 계산되는 경우예요. 솔직히 물건을 올리다 보면 금액 확인을 놓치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리고 계산이 잘못되었더라도 귀찮고 액수가 적거나 바쁘면 그냥 가기가 늘 싸게 계산된 적은 없고 항상 많이 계산되는 거예요. 영수증 쭉 스캔하세요.